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게임 시작한다.
시작한다.
무슨 게임일까?
무슨 게임일까?
오, 진짜 바로 시작하네.
어어어어. 어?
쪼꼬야, 여기서 탈출하는 게임이래.
좋아 좋아 좋아.
어, 바로 시작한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차차차. 이쪽으로 여기 녹색은 피해야 되나?
어, 피해야 될 것 같아.
쪼꼬는 탁주 뒤를 따라오고 있고요.
용차 용차 빨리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계속 올라갑시다. 쪼꼬보다 빨리 올라가야지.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laughs> 점프!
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laughs> 어, 쪼꼬 바로 뒤에 쫓아오고 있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점프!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안쪽 코스로 쪼꼬를 따돌리고 갑니다.
안돼 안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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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끝에 뭔가 보여, 쪼꼬야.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어, 뭐지 뭐지?
저쪽이 끝 아니야?
어, 그런가?
어, 벌써 끝인가? 시간은 많이 남았는데.
어?
이쪽으로. 어, 아니다, 여기 막혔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쪽인가 봐. 어, 여기 버튼 누르는 거네. 버튼 눌렀어, 쪼꼬야.
어, 어, 나, 나 가야지, 가야지.
그러면은 여기 문이 열리는구나.
어, 여기 오빠 빨리 와!
어, 이쪽이다.
어!
어, 저기 헬기다, 헬기.
헬기!
헬기 타고 가는 건가 봐.
됐다!
자, 탈출 성공. <laughs> 어, 어, 쪼꼬가 일 등.
야호!
내가 이 등이야.
오호!
내가 더 먼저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아니, 내가 먼저 왔지롱.
어, 다음에는 탁주가 일 등을 해주겠어요. 쪼꼬야, 여기서 이렇게 탈출하는 거야.
오.
아까 우리가 굉장히 쉬운 맵을 했거든?
어.
우리 다음에는 좀 더 어려운 거 해보자.
그래.
좋아. 여기 맵이 뜨면
맵이 뜨면
떴다.
떴다.
이번에는 우리 중간 걸로 해보자.
그래.
난이도 중간으로 도전을 해보겠어요. 시작한다!
시작한다.
오, 여긴 또 뭐지? 동굴인가? 쪼꼬야, 달려갈 준비!
동굴인가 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이쪽으로. 여기 뭐야? 광산인가 봐.
어, 그런가 봐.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있다.
어, 보석들이 박혀있는 것 같아.
어, 이거 하나만 갖고 가면 안 되나?
이거는 뭐지? 쪼꼬야, 이거 클릭해!
클릭? 클릭?
숫자가 막 줄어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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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다, 됐다! 클릭해가지고 무너뜨려서 통과하는 거구나.
그러네.
이쪽으로 광산을 지나갑니다.
어, 오빠 여기 다이아몬드도 있는 것 같아.
<laughs> 캐고 싶다.
나도, 나도.
<laughs> 곡괭이 있으면 캘 텐데. 여기 또 클릭할 거 있다, 쪼꼬야. 클릭, 클릭.
어, 어, 어.
같이 클릭해야 더 빨리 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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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클릭. 달려가고.
다이아몬드가 더 많아지는 것 같네.
쭉쭉쭉. 여기가 쪼꼬야.
어.
우리가 늦게 가면 물이 차오르는 거야.
안 돼!
홍수 탈출이거든.
어.
홍수 물에 잠기지 않으려면 빨리 달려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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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겠다. 오.
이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쪼꼬 저 쪼꼬 뒤에 쫓아오나. <laughs> 쪼꼬 포즈 왜 이렇게 웃기지?
얼른 얼른 가야 돼.
자, 이쪽 위로 쭉쭉 갑니다. 어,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막, 또 막, 또 막혔어, 또 막혔어, 또 막혔어, 또 막혔어, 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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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막혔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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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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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나, 나 도망가자, 도망가자.
됐다. 쭉쭉, 쭉쭉. 요쪽으로. 우리 물이 계속 차오르고 있을 거야, 아래쪽에.
어, 안 보이니까 불안하다.
계속 달려가야 돼. 계속 달려가야 돼. 여기 또 부숴야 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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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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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무너뜨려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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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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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 달려갑니다. 어, 저기 헬기 보인다.
헬기 보인다.
쪼꼬 헬기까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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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헬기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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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번에 탁주 먼저.
오.
우차. 일 등.
어, 내가 이 등 했네.
<laughs> 탁주가 이겨버렸네. 시작한다.
시작한다.
쪼꼬야, 여기는 무슨 녹색 버튼이 있나 본데?
그런가 본데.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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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여기 버튼 있다. 그럼 뭐가 열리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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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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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가 열렸나 보다. 쪼꼬야, 여기도 내가 버튼 누를게. 거기서 기다려.
아,
문 열릴 거야 아마. 자, 열렸다, 열렸다.
어, 여기 문 열렸다.
좋아. 어, 쪼꼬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클릭하는 건데. 내가 왼쪽, 내가 왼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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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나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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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내가 왼쪽, 탁주가 왼쪽을 다 눌렀고요.
하나 있다.
쪼꼬는 오른쪽. 내가 도와줄게. 자, 달려, 달려.
됐다, 됐다, 됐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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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여기.
이쪽도 내가 왼쪽. 탁주가 왼쪽, 쪼꼬 오른쪽 누릅니다. 따따따따따. 내가 다 누르면 도와줄게.
어,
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 도와줘, 도와줘. 차차차차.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이거 같이 힘을 합쳐서 해야 되네. 아, 여긴 내가 버튼 누를게, 쪼꼬야.
오, 어,
거기서 기다려. 어자. 어, 이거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됐다, 됐다, 됐다.
눌렀어, 눌렀어. 달려, 달려, 달려.
내가 여기 올라가 볼게.
오케이. 쪼꼬도 해봐.
어, 어.
내가 먼저 가버렸네.
안 돼!
<laughs> 쪼꼬야, 빨리 빨리 달려.
어.
일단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이쪽으로. 여기 용암 피해서, 용암 피해서 점프해주고, 여기 빨간 선도 피해서 점프해주고, 여기도 점프해주고.
오, 위험, 위험, 피해서.
나 따라서 잘 와.
어.
저기는 또 막혀있는 것 같은데 옆에 버튼 있나? 버튼, 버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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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쪼꼬야, 내가 또 버튼 누를게.
어.
이쪽으로 기다려봐. 차, 차.
어.
여기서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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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쪼꼬야, 달려가. <laughs> 힘을 합쳐서, 힘을 합쳐서.
또 버튼 있다.
좋아, 쪼꼬야 화이팅. 가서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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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 눌렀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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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탁주랑 쪼꼬가 힘을 합쳐서 잘하고 있네요. 같이 탈출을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하면.
오빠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
어, 이번에 내가 오른쪽. 내가 오른쪽. 이번에 내가 오른쪽.
그럼 내가 왼쪽.
어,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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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물이 차오르고 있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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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따다다다다다다다. 누가 이렇게 잠가놓은 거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 어, 헬기다.
와!
쪼꼬야.
탈출!
자, 탁주 쪼꼬가 힘을 합쳐서 성공.
성공!
<laughs> 다음에는 가장 어려운 걸로 승부다.
승부다.
승부를 하기 전에 여기 미끄럼틀 있네.
미끄럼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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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쪼꼬야 이쪽으로 올라와봐. 우와, 여기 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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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간다! 어! 아이고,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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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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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쪼꼬야 여기 완전 좋은데?
오, 어,
어, 떴다. 쪼꼬야 이번엔 어, 제일 어려운 거 해보자.
그래.
가장 어려운 거. 어려운 걸로 쪼꼬와 승부를 하겠어요. 나 미끄럼틀 또 타야지.
나도, 나도, 나도.
또 타야지. 여기 올라가가지고
미끄럼틀.
올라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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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출발! 어, 어.
어, 쪼꼬야.
안 돼!
<laughs> 난 여기 앉아있지롱.
어, 어. 어.
어, 여기 좋은데.
어, 어, 어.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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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쪼꼬야 여기 꽤 어려워 보이는데?
엄청나다.
어, 여기 조심조심 가야 되겠어.
어, 어, 조심, 조심.
여기 가장 어려운 맵이라 그랬어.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여기 구멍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안 돼! 어.
어? 쪼꼬 떨어졌다!
안 돼.
아이고, 쪼꼬야 이쪽으로 가는 건데 쪼꼬가 떨어져 버렸네.
아! 어떡해.
여기 구멍이 왜 이렇게 조그마지? 쪼꼬야 내가 일단 끝까지 가볼게.
어.
여기는 이쪽으로 가고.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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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안 돼!
<laughs> 어, 어.
<laughs> 어.
쪼꼬야 우리 같이 실패했어.
너무 어려웠어.
쪼꼬야 가장 어려운 거에 한 번 더 도전해보자.
어? 그래.
여기 내가 만든 모래성도 있어. 쪼꼬 이 모래성 가지고 놀아. 나는 미끄럼틀 또 타야지.
우와. 어, 어, 나도 같이 타.
<laughs> 미끄럼틀 또 타야지. 여기서. 아하, 여기 앉아있으면 기분 좋아. 어, 여기 가장 어려운 거 다시 도전한다.
좋아. 다시 도전.
탁주랑 쪼꼬가 다시 도전하겠어요. 쪼꼬야 여기 완전 시원해.
어, 어.
이게 얼음 미끄럼틀이야.
엉덩이가 얼 것 같아.
<laughs> 그럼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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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출발! 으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시작한다.
시작한다!
쪼꼬야 엄청 어려운 맵이야.
엄청 어려운 맵이야.
성공할 수 있을까? 어이구, 저 친구 떨어졌다.
훗!
어, 어, 좋아.
훗!
나도 쪼꼬처럼 이쪽으로 가봐야지.
훗! 훗! 훗!
쪼꼬 잘하는데?
와, 됐다!
좋아, 여기 통과했고요. 탁주 쪼꼬가 이 정도는 간단히 갈 수 있죠. 으차!
훗!
으차! 여긴 내가 먼저, 쪼꼬보다 먼저 가야지. 으차! 오!
안 돼!
아이고! 쪼꼬 떨어졌어?
어, 이럴 수가.
아, 쪼꼬야 내가 끝까지 가볼게.
어?
자, 여기까지 왔다. 탁주는. 어이구, 뭐야 뭐야. 여기는 어, 여기 다음이 안 되겠고. 조심조심. 오!
오!
여기는 어, 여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됐다 됐다. 쪼꼬야 나 잘하지?
와, 오빠 아직 안 죽었다.
자, 여기까지 왔고요. 어, 헬기 탔다!
<laughs> 쪼꼬야, 나 혼자 살아남았네.
우와!
역시 탁주 클래스 엄청나지?
오. 엄청난데?
아하. <laughs> 쪼꼬야, 여기 홍수에서 탈출하는 건데 우리 홍수에 안 빠지고 엄청 잘했네.
우리 홍수를 못 봤네?
어허, 탁주 쪼꼬가 잘해서 그래.
어허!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나는 일 등 했지롱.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게임을 해볼까요?
좋겠어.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